네, 오늘 보게 되는 말씀은 야고보서인데요. <clears throat> 이 야고보서는 야고보 사도가 쓴 서신입니다. 성경에는 이 야고보가 총 세 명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두 명의 야고보가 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예수님의 동생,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이들 중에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어, 최초로 사도들 중에 처음으로 순교를 당하게 되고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복음서 외에는 거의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 이후에 또 야고보가 계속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입니다. 어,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와 더불어서 어, 초대 예루살렘, <clears throat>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역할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 사역에 대해서 보고를 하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방인 사역에 대해서 야고보가 인정하는 발언을 하고 그러자 다른 사람들도 함께 이제 동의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서는 예수 믿는 유대인들로부터 바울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야고보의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야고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갈라디아서에서 어, 교회에서 기둥으로 인정받는 야고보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야고보서의 저자가 바로 예수님의 동생, 그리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역할을 했던 그 야고보가 쓴 서신입니다. 어, 특정한 교회를 대상으로 쓴 것은 아니고요. 모든 교회의 성도들을 대상으로 어, 쓰여졌습니다. 야고보가 이 서신을 쓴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오늘 이십사 절을 보면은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성경 지식을 알고 있으면 또 뭐 교회 다닌 지 좀 오래됐다 하는 그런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약간은 좀 불편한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은 우리가 무엇으로, 오직 무엇으로 구원을 받죠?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믿음으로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까? 행함으로 구원을 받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어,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죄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보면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말씀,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한번 보실래요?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언뜻 보면은 행함을 강조한 그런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행함도 있어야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어, 들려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야고보서는 절대로 행함을 강조한 성경이 아닙니다. 야고보서도 다른 서신들과 마찬가지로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참된 믿음, 온전한 믿음을 어, 설명하면서 행함과 함께 어, 말씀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행함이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인 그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우리의 믿음이 아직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진짜 정말로 참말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라면 이것은 반드시 우리의 행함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이 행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이 십사 절 말씀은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얻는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다, 바른 믿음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유익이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구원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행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어야 그 사람을 구원으로, 어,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계시나요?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인 믿음 여러분들 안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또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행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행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어야 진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야고보서의 가르침은 어, 언뜻 보면 사도 바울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다고 한 말과 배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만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한번 보겠는데요. 에베소서 한번 말씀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삼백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함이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우리의 믿음은 절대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이 믿음은 우리의 행함과 어, 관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데, 그런데 이제 그 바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방금 봤던 거 바로 뒤에 있는 십 절 말씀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는데, 믿음으로 새롭게 창조되었는데, 우리를 창, 그렇게 새롭게 창조하신 이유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선물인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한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서 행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 믿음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인 믿음이라면은 반드시 선한 일을 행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우리가 오늘 야고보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행함은 어떤 행함인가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행함은 어떤 행함일까요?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가 보면은요, 어, 그 행함은 믿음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교회 안에는 일용할 양식이 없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헐벗고 있었습니다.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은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행하셨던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초대교회에서 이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도와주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서를 보면은 야고보서가 쓰여지는 이 당시에는 그러한 사랑의 섬김들이 조금은 해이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내용들을 보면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잘 돌보지 못했던, 그들을 사랑하는 그 행함이 나타나지 않았던 그런 이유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차별하는 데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을 보면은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게 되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야고보서 안에서 언급하는 것들을 살펴보면은 자기 욕심에 끌려 시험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 있었습니다. 듣는 것은 잘 하지 않고 자기 말만 하고 성을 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듣기만 하고 말씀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사람을 차별하고 판단했던 것이죠. 이웃 사랑을 하기는 하는데 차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 십삼 절에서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엄하게 말씀을 하면서 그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거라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을 보고도 그냥 말로만 위로를 전하고 말로만 힘내라고 하고 그들을 돕는 행함이 실제로 나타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사람을 차별하고 가난한 사람을 업신여기면은 그 믿음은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면서 행하지 않는 믿음이 유익이 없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무엇으로 구원을 받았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보니까 우리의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귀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예요. 귀신도 믿는다. 귀신도 믿는다. 여러분, 귀신이 믿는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믿어요. 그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어요. 그런데 그 믿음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그냥 지식적인 믿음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식적인, 지식적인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있으면은 그 믿음이 우리를 행함으로 인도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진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이것을 아는 지식과 더불어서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그 믿음, 그 믿음 이어야 행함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믿음은요, 그냥 지식이 아닙니다. 머릿속에 있는 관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철학적인 사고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 믿음은 실제입니다. 반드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행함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실제다라는 그런 말씀을 어떤 선교사님이 하셨는데요. 여러분, 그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이 실제라는 것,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실제가 되는 것, 가장 실제가 되는 것들이 있죠. 우리 학생들에게 있어서 가장 실제가 되는 것은 대학 입시입니다. 그렇죠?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서 실제가 되는 것은 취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학 입시를 위해서 또는 취업을 위해서 어떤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몇 년 동안 준비합니까? 얼마나 열심히 준비합니까? 그거 하겠노라고, 나 방해하지 말라고 또 얼마나 또 그렇게 많은 주장을 합니까? 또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고 있으면은, 정말로 그거에 매달려 있으면은 부모님들조차도 여러분들을 건들지 않고 그냥 받들어 모셔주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있는 돈 다 드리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막 쏟아붓잖아요. 여러분, 대학 입시가 실제이기 때문에, 취업의 문제가 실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하물며, 하물며 우리의 구원의 문제가 정말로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것이 정말로 실제라면은 우리가 이 구원의 문제를 붙잡고 적어도 일 년이라도, 아니 한 달이라도 오직 그거에만 매달려 보는 그런 노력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행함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박 삼일 수련회도 길다고, 그냥 삼박 사일 가자고 하면 그것도 길다고. 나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일주일도 짧은데 왜요? 구원이 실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믿음이 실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공부하지 않는 학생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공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뭔가 실제라고 생각하면서 붙잡고 있는 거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실제라고 생각하면서 붙잡고 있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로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실제라면, 실제라면 그와 같은 행함이 우리에게서 나와야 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행함이 나와야 된다고요? 우리가 정말 믿음이 실제라면 뭐 기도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말씀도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 야고보서 이 본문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형제 자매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일 뿐이다. 헛것일 뿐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은 실제입니까? 그리고 그 믿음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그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어서 어, 오늘 본문에서 음, 행하는 믿음이야말로 참된 믿음이라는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성경의 인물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은 백 세가 되어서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죽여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습니다. 바로 그 행함으로 그가 인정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기생 라합은 사자들을 접대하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생 라합은 출애굽 시대에 여리고성에 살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여리고성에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기적을 통해 애굽을 빠져나온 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일, 또 광야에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 일 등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듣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라합은요, 한 번도 직접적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직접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듣기만 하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녀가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숨겨주는 그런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적이 쳐들어오고 적이 정탐꾼을 보냈어요. 정탐꾼을 숨겨줬어요. 그것이 만약, 만약에 들키기로도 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라합은 자신의 생명을 건 행함으로 그 믿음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도 드릴 수 있는 행함이 있어야 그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던질 수 있는 그런 행함이 있어야 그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에는 그런 행함이 있으십니까? 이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여러분, 이런 행함이 없으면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입니까? 죽은 믿음입니까? 하, 도대체 어떤 믿음이어야 이런 믿음을 나타내 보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믿음 나타낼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것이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까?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까? 사실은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행함에 치우쳐서 우리가 이런 행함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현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순간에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주신 선물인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함으로 어떤 믿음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기 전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 믿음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십삼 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을 인용한 것인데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창세기 말씀은 로마서에서도 똑같이 인용을 하거든요. 로마서 사 장 삼 절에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맥락이 달라요. 로마서에서 이, 이 창세기 말씀을 인용할 때는 오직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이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믿음으로만이 아니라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 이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언뜻 보면은 이제 우리가 서로 배치되는 말씀이 아니냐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이 무엇과 함께 일합니까? 바로 믿음과 함께 일합니다. 그리고 그 행함은 믿음이 온전하게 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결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의롭다고 하신 말씀이 행함을 통해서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이 결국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은 우리의 행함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행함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진짜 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고자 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자 하는 그런 각오나 다짐입니까? 아니면 기생 라합처럼 나의 생명까지도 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런 헌신으로 하나님께 어떤 행위를, 어떤 행함을 올려드려야 되겠다, 이런 각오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행함을 앞에 두고서, 이런 행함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두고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거, 우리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믿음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면은 반드시 반드시 그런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행함이 덧붙여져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내가 믿는 믿음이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면은 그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그 행함은요, 나의 열정으로 하는 행함이 아닙니다. 나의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행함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저 사람들과 달라 하면서 그 사람을 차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죄인이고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용서받았어, 구원받았어 라는 그 사실을 바라보면서 내가 믿는 믿음이, 아, 나는 이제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어, 나의 믿음은 저들과 달라, 이런 믿음이 아니라 나는 저들보다 훨씬 더 많은 헌신을 해, 나는 저들보다 훨씬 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 이런 믿음이 아니라 나는 저들보다 더 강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들보다 더 큰 복을 받을 거야, 이런 믿음이 아니라 저들과 다름없이 나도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일 뿐이라는 그 사실을 바라보는 믿음, 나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바라보는 믿음, 이 믿음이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꾸만 육체로 흘러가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꾸만 내가 믿는 믿음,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열심히 해서 그거에 대한 어떤 대가를 받고 이런 믿음으로 흘러가요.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흘러가면은 오늘 야고보서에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 똑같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을 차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내 말만 하는 거예요. 툭하면 성질을 내는 거예요. 너 똑바로 하라고. 너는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거라고. 그렇게 사람을 차별하고 판단하면서 이 교회 안에서 사랑의 행함이 점점점 더 사라지고 있었어요. 자기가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잘해주는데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 뭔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그러니까 네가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야. 이렇게 판단하면서 그들에게 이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 믿음, 온전한 믿음으로 이 행위를, 사랑의 행위를 나타내 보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행위, 뭔가 사랑과 자비의 어떤 행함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면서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과 같은 믿음, 또 기생 라합이 목숨을 걸고, 걸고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것 같은 그런 믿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사랑과 자비의 행함을 말씀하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고 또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는 것은 뭔가 사랑의 행위는 아니에요. 근데 왜 그것을 예로 들고 있느냐? 바로 이 사랑의 행위가 아브라함이 했던 것과 같이 라합이 했던 것과 같이 순종으로 나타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으로 행하는 행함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비, 우리의 어떤 동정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분의 뜻 앞에 순종하는 그 순종으로 내 목숨을 걸고 나의 가장 귀한 것까지도 내어주면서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나의 자격이나 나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다른 믿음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내가 옳다는 믿음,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는 믿음, 그 믿음의 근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복을 주시고 저 사람에게는 벌을 주셔야 한다라는 그런 믿음, 이런 믿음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사람을 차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는 절대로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그 사랑의 행함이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 일 장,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행함이 나타날 수 있는 비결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받고 또 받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말씀으로만 나를 채우는 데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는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 은혜가 없이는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 오직 그 은혜로서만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붙잡으십시오. 우리 모두가 그러한 구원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그 믿음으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 하십시오. 믿음으로 여러분의 혀를 제가 물리십시오. 믿음으로 겸손하십시오. 그렇게 형제 자매를 차별하지 않고 사랑을 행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나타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행함이 나타나게 하는, 그 믿음을 온전하게 나타나게 보이는 바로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들 안에 심겨지기를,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사랑 행함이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